불닭마요와 스파이시 참치, 매운 참치들의 맛을 비교하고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화끈한 불닭과 고소한 마요, 담백한 참치의 환상적인 만남. 사조 불닭마요 참치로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 지금 구매하면 놀라운 할인가로 득템하는 기회. 4위입니다. 화끈한 불닭과 고소한 참치의 환상적인 만남. 사조 불닭참치 파우치로 맛있는 매운맛을 즐겨보세요. 지금 구매하면 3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가능. 3위입니다. 매콤한 불닭과 고소한 참치의 환상적인 만남. 든든한 불닭참치 파우치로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 풍성한 24개 입 구성으로 행복한 미소가 가득할 거예요. 2위입니다. 매콤한 불닭참치 맛, 해표 생생 참치 스파이시로 입맛 up. 12개 든든한 구성, 행복한 매운맛을 즐겨보세요. 든든한 한끼, 맛있는 선택. 1위입니다. 화끈한 불닭과 고소한 마요, 담백한 참치의 환상적인 만남. 사조 불닭마요 참치로 잃어버린 입맛도 되찾고 35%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즐거움까지.